그리워할 만큼 그리워하고 충분히 아파보면 oh, 그땐 그 손 놓아줘야 해. 추억은 그 모습 그대로 잃지 않고 게을러 터진 나 맘 정리가 안 됐어. 뒤돌아 살면서 내일만큼 두려운 게 있을까. 차라리 증오나 원망했으면 그냥 소나기인 줄 알았어. 잠시 젖었다 말라버린 감정일 줄 알았어. 근데 소심하지도 않아. 널 잡아 꺼내려만 하면 속에 자꾸 담아둬. 핑계만 늘어놔도 어질어진 맘을 추스리다 오늘도 틀어버린 밤. 절대 짐은 되기 싫다던 너가 이렇게 헤어짐을 남기고 떠나. 오늘 지나 몇 년 후면 시간마저 떠난 후면 과연 서로가 각자가 되어 잘 살 수 있을까. 그리워할 만큼 그리워하고 충분히 아파보면 oh, 그땐 그 손 놓아줘야 해. 너와 내 사이 더 이상 우리라 돌려질 수 없는 걸. 며칠만 내게 며칠만 주어진다면 내가 미친놈이라 그래. 멀쩡해 보이지만 이게 다 바뀌는 거야 yeah. 가장 소중한 부분을 어떻게 그냥 방울 없이 떼어내. 너가 가진 전부였던 나 지금 거울에 이렇게 버젓이 내 안에서 숨쉬는 걸 스스로 가슴에 묻어. 오늘 지나 몇 년 후에 시간마저 떠난 후에 결국 서로가 혼자가 되면 알 수 있을 거야. 그리워할 만큼 그리워할 거야. 잊지 못할 후회였어.
안 보여 여기서.
그냥 보기 예뻐서 뭐. 가지고 와라.
팔월 이십이일 월요일 청춘의 아지트 김지원의 옥탑방 라디오 블락비의 몇 년 후에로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지원입니다. 아, 그렇잖아요. 참 뭔가 우리 항상 월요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힘들고 조금 더 주말의 여운에서 벗어나지 못한 마음의 그런 게 있는데요. 저는 이 오프닝을 들으니까 감자전 만드는 게 생각났어요. 감자전을 만들 때 이거를 어, 물에 이렇게 개어가지고 다 간 다음에 한동안 이렇게 두면 물은 위로 뜨고 감자 전분만 아래로 가라앉거든요. 그러면 그 물은 버리고 전분으로만 감자전을 만들면 그렇게 쫄깃하고 뭔가 고슬고슬하면서 맛있어요. 어, 조금 힘들고 일이 많을 때는 시간을 두고 약간은 가라앉혀 두면 그 마음의 제일 중요한 부분만 아래로 가라앉아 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먹는 거랑 연결을 시켜서 <laughs> 죄송해요. 우리 오늘은 이수연 씨, 이혜인 씨 만나는 월요일인데요. 초대 손님도 한 분 있습니다. 아이비아이의 김소희 씨까지 이따가 모실 거예요. 최근에 몰래몰래로 활동하고 있는 아이비아이 세 분에게 궁금한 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지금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팔구일공, 짧은 문장 오십 원, 긴 문장 백 원, 인터넷 콩, 모바일 콩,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신청곡과 사연도 지금부터 받아요. 김대웅님, 웬디 저녁인데 많이 선선해졌어요. 바람도 선선히 부니 아, 이번 여름도 다 갔구나, 고생했다 싶은 월요일 밤입니다. 어, 혜인타이님이 방구석만 긁었던 짧았던 휴가가 끝났어요. 여전히, 아니 휴가 전보다 더 덥네요. 기분 탓일까요? 아, 저도 오늘 어, 뭔가 침대가 좀 더워서 방바닥에 침대 옆에 누워서 나무에 몸을 차가운 부분에 <laughs> 대고 잤어요. 아직은 조금은 덥지만 그래도 창문에서 바람이 부는 걸 느낄 수 있잖아요. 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고 있는 것 같죠, 가을이? 조소라님, 한의원에 다녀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살 빼고 싶으면 빨리 자래요. 그래서 이제 새나라의 어린이가 돼보려 합니다. 웬디 목소리 들으며 꿈나라로 갈게요. 그래도 소라님이 항상 문자를 많이 많이 보내주셔서 저도 힘이 납니다. 조금 듣다가 어, 푹 주무세요. 우리 노래 듣고 아이비아이 광고 듣고 아이비아이 혜인, 수연, 소희 씨 바로 만나볼게요.
딱 좋아, 딱 좋아, 부채 판촉물이 딱 좋아. 부채 부채 아 시원해. 여름엔 부채 판촉물 딱 좋아. 고려 기프트니까 싼 가격 홍보 효과 딱 좋아. 판촉물은 고려, 고려 기프트.
우리 해외여행 갈까? 어디 어디? 당연히 보물섬이지. 가격 좋아, 서비스 좋아, 전 세계 어디든 보물섬 투어.
여행을 꿈꾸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의 보물찾기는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보물섬 투어와 만나세요. 여행, 여행 보물섬 투어.
에스엠식스 또 한 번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이 되다. 끝없이 누리는 드라이빙의 즐거움.
각점 바꿔야겠다.
연비로부터 당신을 자유롭게.
오늘 소희만 찍어야겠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독보적 복합 연비 에스엠식스 디씨아이 디젤.
찍을 수가 없네.
팔월 한 달 신상 신청 시 추첨을 통해 백만 원 상당 신세계 상품권을 드립니다.
체험과 실무 중심의 특성화된 교육과정, 소수 정예의 글로벌 인재 육성 프로그램, 학비 부담을 줄인 다양한 장학금 혜택, 이것이 차별화된 극동대학교만의 자랑입니다. 학생 가치 실현과 글로벌 전문가를 양성하는 대학교, 아름다운 도전과 열정이 가득한 극동대학교.
그 회사 예술하는 회사도 아니면서 미술관을 열었다면서요? 어? 그 회사 중소기업 제품의 해외 진출 길을 열었다면서요? 세상에나 그 회사 백 세까지 잘 살기 위한 연구소를 열었다면서요?
대체 무슨 회사길래?
내가 가진 것을 활짝 열고 나누면 좋은 생활은 더 좋아진다고 믿는 암웨이입니다. 이십오 주년 암웨이, 지금보다 더 좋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잠이 완전 닥치는데?
생활을 바꿉니다.
저한테 졸라하고 있겠는데?
세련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편의사양으로 더욱 강력해진 이천십칠 년식 포르쉐 마칸 S 디젤을 월 오십팔만 원부터 만날 수 있는 셀렉트 리스 프로그램 에스에스씨엘 포르쉐 센터, 대치, 서초, 분당 서현, 분당 판교, 인천, 구산에서 확인하세요. 삼십육 개월 상승률 삼십 퍼센트, 유예율 육십 퍼센트 기준 일부 차량 제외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달빛이 참 밝은 밤 하나 둘씩 모이는 맘 길었던 하루 힘들었나요? 그대 조금은 쉬어요. 각자의 길 가지고 와요. 이곳 옥탑방에 와요. 김지원의 옥탑방 라디오.
당신을 말해주는 여분의 것.
홍재선님의 여분의 것입니다. 친구들은 게임을 좋아해서 만나면 게임을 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옛날 놀이를 하자고 친구들을 괴롭힙니다. 비석치기, 얼음땡, 오징어 같은 놀이요. 친구들은 이런 저를 아재라고 놀리지만 상관없어요. 막상 놀다 보면 많이 웃고 좋아하니까요. 다음에 친구들 만나면 수건 돌리기 하려고요. 녀석들은 또 반대를 하겠지만 수건 돌리기가 거 얼마나 긴장감 넘칩니까? 생각만 해도 설레네요.